네, 6회 계산작업 문제 193페이지 이렇게 돼 있죠. 1번 문제 보면 상여금이 130만 원보다 크면서 이면서 이고 라는 거죠. 그리고 평균 기본급 이상인, 즉 기본급이 평균보다 이상되는 사원의 수를 구하라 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1명, 2명, 3명, 4명, 5, 6, 7, 8명 중에 기본급이 평균 기본급보다 높아야 되고 이상돼야 되고 상여금도 130만 원보다 커야 되는, 보다 크다 이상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죠. 비교가. 거기에 따라서 한다라는 겁니다. 지금 상여금이 첫 번째 조건이죠. 그 다음에 기본급이 기본급 전체 평균보다 이상 돼야 되니까 조건이 지금 두 개라는 거죠. 조건을 두 개를 걸 수 있는 카운팅 하는 거는 count ifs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 다음에 평균, 그 다음에 또 뒤에 명자리에도 붙여야 되니까 ampersand 이렇게 돼야 됩니다. 그러면 count ifs로 해서 첫 번째 criteria range 상여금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정 범위를 주고 여기는 절대 참조할 필요가 없죠. 왜? 내가 여기서 채우기 하는 건 아니니까. 채우기 할 때만 내가 절대 범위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걸 이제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채우기 핸들 할 때만. 자, 그리고 이제 보다 크다라고 했어요. 보다 크다 130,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130이라는 거죠. 이렇게 하고 두 번째 여기에 있는 전체 범위 중에서 기본급이 각각의 전체 평균보다 기본급이 전체 평균 이상 된다 해서 이상 표시하고 average 들어가서 average의 전체 평균 이거를 구해주면 얘가 알아서 구해지더라 라고 하는 거야. 얘가. 근데 유효하지 않음 이렇게 나오죠. 이건 뭐냐면 함수 안에 하나의 인수에는 연산자와 함수가 같이 들어가면 안 돼요. 그래서 함수 작성할 때의 작성 규칙에 어긋난 겁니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냐? 구분을 해줘야 됩니다. 나눠줘야 돼요. 그 구분은 큰 따옴표, 큰 따옴표, ampersand로 해서 이렇게 나눠줘야 된다는 거죠. 그거 외에는 없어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연산자 앞뒤에 큰 따옴표 넣고 그 다음에 분리를 시켜주기 위해서 ampersand를 넣는다. 이렇게 되면 130만원보다 크고 그 다음에 전체 평균보다 이상되는 개수, 그래서 3 나오더라는 얘기죠. 8개 중에 3. 그것을 확인 버튼 눌러주고 뒤에 다시 ampersand에서 명 이렇게 써주면 되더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회원 가입일의 연도가 2020 또는 자가 들어갔으니까 이게 OR이라고 일단 먼저 생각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2021 이 둘 중에 하나면 초급 회원, 그 외에는 공백으로 표시해라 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회원 가입일의 연도를 뽑아서 그 뽑은 놈이 2020이냐 또는 2021이냐 둘 중에 하나가 되면 초급 회원으로 하고 나머지는 공백해라 라는 얘기겠죠. 그래서 if 안에 들어가서 둘 중에 하나의 조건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OR이 여기 들어가야 되겠죠. OR 들어가서 또 회원 가입일의 연도만을 또 뽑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어 아이고 이어 들어가서 회원 가입을 찍어주고 뽑아서 는 2020이냐라는 거죠. 그 다음에 또는 OR 2021 연도를 다시 뽑아서 컨트롤 C, 컨트롤 V 둘 중에 하나냐라는 거죠. 둘 중에 하나냐라는 거죠. 둘 중에 하나. 그렇게 되면 초급 회원이고 그렇지 않으면 공백으로 해라. 이렇게. 확인 버튼 누르고 채우기 엔드하면 초급 회원인지 공백인지 둘 중에 하나가 결정이 나겠죠. 자, 3번 문제. 지역 번호표를 참조하여 출발지와 도착지 번호를 찾아서 택배 요금표의 값을 찾아라 라는 겁니다. 자, 출발지와 도착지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따라 요금이 달라져야 됩니다. 자, 우리가 인덱스 함수를 썼다라는 얘기는 행렬, 즉 여기 범위를 지정해주면 이게 1번 행, 1번 행, 2번 행, 3번 행, 4번 행이 될 것이고 1번 열, 2번 열, 3번 열, 4번 열로 기준이 잡아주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서울이라는 글씨가 여기에 매칭이 돼서 1번이라고 된 거죠. 그러면 이게 여기에서 참조하면 1번 행이 되는 거고 여기에서 참조하면 1번 열이 되는 거겠죠. 여기 수도권도 마찬가지로 수도권을 여기서 참조하면 2번 행이 되는 것이고 여기에서 참조하면 2번 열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행번호와 열번호를 기준으로 내가 서울과 타지다 라고 하면 그놈에 따라서 맞춰준다라는 얘기입니다. 어떤 걸 해도 상관은 없어요. 요놈을 출발지로 잡고 요놈을 도착지로 잡든지 여기를 출발지로 잡고 여기를 도착지로 잡든지 그럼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번호에 해당하는 것은 똑같으니까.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hlookup 함수를 이용해라. 어? Hlookup? 그러면 hlookup이면 이렇게 해야 되겠죠. 무슨 얘기냐면 범위를 이렇게 지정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그죠? 그래야 여기가 1번 애를 기준으로 2번, 3번, 4번, 5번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는 거죠. 자, 그러면 택배요금은 인덱스로 해서 인덱스 더블 클릭 fx 범위를 어떻게 잡느냐? 이렇게 범위를 긁어주면 되겠죠. 범위를 이렇게 잡고 여기 뭐 채우기 핸들 아래쪽으로 채우기 핸들 해야 안 해요? 안 해죠. 그러니까 결국 뭐 이거는 그냥 3대 참조해도 되겠죠. 물론 여기가 채우기 핸들에서 아래쪽으로 값을 옆에 있는 걸 또 구한다라고 하면 이게 아래로 한 칸씩 밀리면 안 되겠죠. 그럴 때는 절대 참조를 해야겠지만 지금은 의미 없잖아요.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행번호를 찾아야 됩니다. 출발지와 도착지 번호를 찾아서, 자, 그러면 여기다가 hlookup 들어가서 hlookup의 출발지는 서울이죠. 그 서울이 table array를 이렇게 기준으로 봤을 때, 이렇게 기준으로 봤을 때 서울은 1번이라는 거죠. 그러면 1번은 1번을 기준으로 잡혔다는 거죠. 그죠? 응. 그러면 범위가 이렇게 범위를 지정했으니까 첫 번째 행이냐 두 번째 행이냐, 우리가 뽑아야 될 것은 두 번째 행으로 뽑아주면 되겠죠. 그죠? 두 번째로 뽑고 서울은 서울대로 비교를 해야 되니까 이제 어떻게 해요? 여기는 0, 일치하는 값 이렇게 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행번호를 찾았어요. 그죠? 그 다음에 column 여기다가 이제 hlookup 열의수 hlookup 이제는 도착지에 해당하는 거 이거를 클릭하고 범위 똑같이 요걸로 해도 상관없겠네요. 예, 어차피 제주도를 한다면 제주도는 네 번째 행을 있어 열수를 잡아주면 되니까. 그래서 1행 1열, 반대로 4행 1열 이렇게 저는 하는 거죠. 범위하고 2를 눌러주고, 네, 그 다음에 0 눌러주면 이거 제주도, 타지역이라고 돼 있죠. 세 번째로 되겠죠. 그러면 1행 3열 여기에 6,000원에 해당하는 값이 택배요금이다라는 겁니다. 확인 눌러주면 서울은 여기 1번 행이고 타지역은 여기로 잡았으니까 행, 열로 잡아서, 아이고, 열로 잡아서 서울과 타지에 대한 교차점 6,000원이 되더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만약에 여기를 출발지를 수도권이라고 하고, 수도권이라고 하면 이제 어떻게 해요? 2번 행이 되는 거고요. 도착지는 제주도, 그러면 제주도면 수도권 제주도 9,000원이 이제 값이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9,000원이 나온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결국은 뭐야? 우리가 여기 있는 숫자를 뽑기 위한 HLOOKUP 함수를 이용해서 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인덱스에서 행수를 결국은 번호를 뽑는 거죠. 그러니까 번호를 뽑고 인덱스에서는 그것을 의미를 행번호로 의미를 주는 거고, 그 다음에 열 칸에다가는 열 번호를 의미를 부여를 하는 겁니다. 결국은 숫자 노름인데 그 숫자의 의미를 이제 2번 뽑았으면 2번 행, 뭐 3번을 뽑았으면 3번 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행과 열을 교체해서 여기에 있는 범위 중에서 금액을 찾으라는 문제라는 얘기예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4번 문제 보겠습니다. 본인 부담금에서 기본 공제액을 뺀 차액이 10만원 이상이면 진단서를 구비서류를 하고, 본인 부담금에서 기본 공제액을 뺀 금액이 1,000원 이상이면 그때는 영수증으로 처리를 하라는 얘기예요. 구비서류가 영수증. 그 외에는 공백. 그러니까 본인 부담금에서 기본 공제를 빼가지고 10만원 이상이 되면 진단서 해서 실비보험을 청구하라는 얘기예요. 근데 얘는 지금 뭐야? 10만원 차이가 안 나죠? 98,500원에서 8,000원을 뺐으니까 9만원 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면 얘는 진단서가 아니라 뭐예요? 영수증으로 처리할 수밖에 없죠. 왜? 1,000원 이상이면 1,000원부터 시작해서 99,999원까지는 영수증이고 10만원 넘어가면 다 진단서 발급하라는 얘기고, 그리고 1,000원도 안 되는 것은 뭐냐? 그냥 공백으로 하라는 얘기죠. 그래서 는 if 더블 클릭 fx. 자, 본인 부담금 빼기 기본 공제액, 이게 뭐요? 10만 이상, 하나 둘 셋 넷 다섯, 10만 이상이 되면 진단서를 발급을 해줘라는 얘기예요. 진단서 이렇게. 자, 문제는 내가 이거 하나만 구하면 여기 포인트 찍고 여기 포인트 찍은 게 상관없겠지만 내가 채우기 핸들하면 여기 있는 포인트가 아래로 내려갈 거란 말이에요. 내려가면 돼, 안 돼요? 안 되겠죠. 얘는 당연히 내려가겠지만. 그래서 L13은 뭐다? 절대 참조로 넣어줘야 되겠죠. 이렇게 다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야, 식을 만들 때는. 자, 그리고 그렇지 않으면 다시 조회를 해서 if 다시 조회를 해서 다시 본인 부담금 빼기 기본 공제액 F4 눌러줘서 1,000원 이상이면 그때는 뭘 영수증 처리하라는 거예요. 영수증. 1,000원도 안 되는 거면 그때는 그냥 공백해라 라는 얘기죠. 공백. 자, 확인 눌러주고 채우기 엔드라면 진단서가 나왔다는 얘기는 10만원 이상 된다는 거죠. 뺀 금액이. 진단서. 영수증이 됐다는 거는 10만원 안 된다는 얘기예요. 1,000원 이상부터 99,999원까지 된다는 거죠. 아니죠. 99,000원까지. 아니, 몰라. 아무튼 1,000원 이상 되는 거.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공백으로 된 거는 뭐야? 예, 1,000원도 안 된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5번 문제. 표를 이용하여 성별별, 그러니까 여자는 여자, 남자는 남자대로 점수의 평균을 올리며라. Round up 하는 거죠. 소수 이하 한 자리까지. 소수 이하 한 자리라는 것은 소수점 점 1이라는 거죠. 예, 여기까지 표현을 하라는 얘기죠. 거기에 표시하시오. 자, 그러면 뭐 어렵진 않아요. average if를 이용해서 조건과 그 다음에 점수의 평균을 구해서 그놈 하면 되겠죠. 여기다가 이제 하면 되겠죠. 자, 문제는 내가 자, 잠깐만 이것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평균값부터 보도록 할게요. Average if, average if라니까 range는 이렇게 긁어야 되겠죠. 조건의 범위니까. 그리고 그러니까 range는 조건의 범위, average range는 평균을 구할 범위, 이렇게 긁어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조건 남자 여자라는데 조건을 열놈을 체크를 해줘야 남자가 구해지는 거겠죠. 여기다가 하면 안 되겠죠. 그죠? 여기다가 클릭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면 내가 뭐예요? 하나의 값은 구할 수가 있죠. 그죠? 근데 내가 이걸 채우기를 할 겁니다. 왜? 남자를 여자로 바꿔줘야 되니까. 여자도 구해야 되니까. 그러면 이렇게 채우기를 할 거면 여기에 있는 범위는 한 칸 밑으로 내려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절대 참조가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절대 참조가 되고, 또 조건 2, 37은 내가 여기를 채우기 핸들에서 여자로 구한다 그러면 여기를 아래쪽으로 한 칸 이용해서 응용하면 되겠죠. 활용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얘는 뭐예요? 움직이게끔 해줘야 되겠죠. Average range는 여기 범위를 긁었어요. 여기는 아래로 한 칸 밀리면 돼야 안 돼요? 안 되겠죠. 그래서 여기 범위는 뭐다? 절대 참조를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F4 눌러서 절대 참조를 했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서 채우기 핸들을 딱 해주면 이제 88.425, 91.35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보면 소수 첫째 자리까지만 하라고 했는데 여기는 지금 셋째 자리, 둘째 자리 다 나오는 거야. 그러면 뭐요? 바깥쪽, 안쪽이 아니라 바깥쪽에서 라운드를 걸쳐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Round up 여기다가 하시면 돼요. 여기 커서가 여기다 들어가서 는과 앞에 있는 여기다 놓고 round up 더블 클릭하고 FX 눌러서 round up을 눌러주면 이제 여기서 여기 있는 거 안쪽 계산 다 했으니까 이제 바깥쪽에서 이제 뭐야, 소수 첫째 자리를 바꿔주면 되겠죠. 소수 이하 한 자리로, 그러니까 1 넣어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88.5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확인 버튼 누르고 채우기 핸들하면 88.5, 91.4 이런 식으로, 예. 점수의 평균, 남자는 남자의 점수만 뽑아서 평균을 구했더니 88.5점, 여자는 여자대로 점수를 뽑아서 평균을 구했더니 91.4점. 이렇게 해서 아, 그러면 여자가 더 점수가 높구나라고 판단을 하겠죠. 이해되셨나요?